자, 쎈B 유형5 문제풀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20번 문제부터 한번 볼까요? 자, fx가 있어. 자, fx가 응? 마이너스 x 3제곱 플러스 3x 제곱에 플러스 x 빼기 7인데, 자, 이때 위의 점, 이거 왜 이래? 이때 위의 점 2, 마이너스 1에서의 접선이, 자, 접선이, 자, 여기서 뭐라고 돼 있냐면 지금 이 곡선과 다시 만나는 점의 좌표가 a, b다 라고 돼 있어. 자, 다시 만나는 점이지. 그치? 자, 다시 만나는 점의 좌표가 a, b니까 그냥 뭘 찾으라는 거야, 사실? 교점을 찾으라는 거고요. 그쵸? 그러니까 뭐랑 뭐랑 연립해야 돼? 그럼 당연히 뭐랑 연립해야 되냐면 fx라는 곡선과 그 다음에 접선을 연립해서, 맞아? 이 접선을 연립해서 우리가 x값이 나올 텐데, 자, 여기서 잘 들으세요. 이 x값 중에서 우리가 중근 형태가 나올 거야. 이 중근 형태는 무조건 뭐다? 접점이란 것을 좀 알고 있으면 좋겠어. 알겠지? 자, 이게 왜 그러냐면, 자, 우리가 2차 함수에서 한번 볼까요? x 빼기 2제곱이야. 자, 그럼 얘는요, 어떤 거냐면 2,0에서 접하는 곡선이지. 그치? 자, 이렇게 제곱 형태가 있으면 항상 이렇게 뭐다? 접한다는 걸 좀 이해를 좀 하셔야 돼. 알겠지? 그래서 우리가 중근 형태가 나오면 항상 뭐다? 접점이 나온다는 걸 좀 인지하시면서 문제를 풀었으면 좋겠어. 알겠지? 자, 그럼 일단은 당연히 뭐를 찾아야 돼? 당연히 접선을 먼저 찾아야겠지. 그치? 자, 그럼 미분하자. 자, 미분하면 prime x를 구하면 마이너스 3x제곱에 플러스 6x 더하기 1이고 f prime 2가 곧 접선의 기울기니까 얘는 빼기 12 더하기 12 더하기 1이니까 그냥 1이겠지. 그치? 자, 그럼 접선의 기울기가 1이고요. 그 다음에 지나는 점이 지금 2, 마이너스 1이기 때문에 우리가 직선을 구할 수 있겠지. 그치? Y 더하기 1은 x 빼기 2가 되니까 y는 얼마야? X 빼기 3이 됩니다. 그쵸? 얘가 뭐다? 접선이야. 알겠지? 응, 접선이 되는 거지. 자, 그러면은 우리가 다시 만나는 점의 좌표가 a, b니까 뭐를 하자? 연립을 할 건데 마이너스 x 3제곱 더하기 3x제곱에 더하기 x 빼기 7과 그 다음에 x 빼기 3을 연립하면 되겠지. 그치? 자, 그러면은 x랑 x가 없어지니까 이걸 넘길게요. 자, 그럼 x 3제곱 빼기 3x제곱에 얼마야? 플러스 4가 0이다 라는 걸 알 수 있고, 자, 이제 조립제법을 할 건데 잘 보세요. 자, 조립제법을 할 건데, 자, 일단 우리가 지금 2에서 접선을 갖죠. 맞아? 그럼 2에서 접선을 갖기 때문에 2를 먼저 넣을 거야. 알겠지? 그럼 얘가 이렇게 되죠. 마이너스 1이고 마이너스 2 이렇게 돼서 빼기 4가 돼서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럼 얘는 x-2 곱하기 x제곱 빼기 x-2죠. 그쵸? 그럼 1, 2에 마이너스니까 X 빼기 2제곱이고 x 더하기 1은 0이잖아. 그치? 자, 이렇게 우리가 중근 형태가 나오잖아. 그치? 그럼 얘가 뭐다? 접점이라는 거지. 알겠습니까? 얘는 접점을 갖는 거고 얘가 다시 만나는 점이다 라고 볼 수 있어. 다시 만나는 점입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여기서 이제 마이너스 1 콤마고요. 그쵸? 마이너스 1이고 그냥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지. 그치? 그러니까 빼기 4가 된다라고 해서 얘가 a 값이 되고 얘가 b 값이 되겠지. 그치? 그때 ab를 구하라 했습니다. 자, 그럼 ab를 구하니까 답은 얼마? 4다. 이렇게 해서 정답은 4가 되는 거야. 알겠죠? 자, 일단 여기서 좀 알아야 될 건 뭐냐면 중근 형태가 나오면 일단 접점이다라는 걸 좀 인지하셔야 돼. 알겠지? 이런 거 인지하셔야 되고, 그러니까 지금 이거죠. 곡선이 있어요. 자, 이렇게 곡선이 있는데, 자, 이렇게 곡선이 있어. 자, 어쨌든 간에. 자, 이렇게 곡선이 있는데 지금 접선이 이렇게 있는 거죠. 그쵸? 접선이 이렇게 있어. 자, 그러면은 얘가 접점에서 하나 이렇게 만나는 거고, 접점에서 이렇게 하나 만나는 거고, 그 다음에 또 여기서 다시 만나는 거지. 그치? 우리가 지금 이걸 찾는 게 목적이지. 그쵸? 그럼 접점은 항상 어떻게 나오냐면, 이 접점이라는 것은 무조건 중근 형태가 나온다. 그러니까 제곱 형태가 나온다는 걸 좀 인지하셔야 돼. 그러니까 x 빼기 알파 제곱 형태로 이렇게 나올 거라는 거지. 알겠습니까? 그렇게 좀 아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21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1번을 보시면, 자, 이제 y는 x 3제곱 빼기 2분의 1x 위의 점 a가 1,2분의 1이야. 그치? 1,2분의 1에서의 접선과 이 곡선과 다시 만나는 점을 B라고 하자라고 돼 있습니다. 그쵸? 자, 지금 이런 걸 아닐까라는 거야. 어떤 거냐면, 이렇게 있는데, 그치? 지금 얘가 이렇게 접선이 있어요. 그쵸? 얘가 지금 얼마야? 1,2분의 1이라는 A라는 점이고, 여기 이렇게 다시 만나는 점이 있는데 얘가 B라는 거지. 그치? 그때 우리가 OB 길이 구하라 라고 돼 있습니다. 자, 그럼 일단 접선을 찾아야 되니까 당연히 미분하자. 자, f'x를 구하면 얘는 이제 3x제곱 마이너스 2분의 1이 되고, 프라임 1을 구하니까 얘는 3 빼기 2분의 1이니까 얼마야? 2분의 5가 됩니다. 그쵸? 자, 그럼 방정식을 구하면 y 빼기 2분의 1은 2분의 5에 x 마이너스 2분의 1이다 라는 걸 알 수 있어 없어? 있다는 거지. 그치? 자, 그럼 계산을 하면 y는 2분의 5x 마이너스 2분의 5 플러스 2분의 1이니까 뭐 이렇게 계산을 하면은 얘가 마이너스 2라는 걸 알 수 있어. 마이너스 2가 되지. 그치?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뭐 하자? 연립을 하자. 누구랑? 접선이랑, 접선이랑 곡선이랑. 그쵸? 그럼 x 3제곱 빼기 2분의 1x가 어떻게 된다? 얘가 2분의 5x 빼기 2가 되기 때문에, 자, 얘를 넘겨버릴게요. 자, 그럼 x 3제곱, 자, 넘기니까 얘가 빼기 3x가 되고 플러스 2가 0이 되는 거지. 그치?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돼요. 자, 그러면은 이제 어떻게 하면 됩니까? 조립제법 써야겠지, 그치? 조립제법을 쓰자. 자, 그럼 얘는 1, 0, 빼기 3, 2가 되고, 자, 그 다음에 1에서 지금 접점을 가지니까 그냥 1을 여기다 넣는 거지, 그치? 그럼 1, 1, 1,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0 이렇게 되고, 여기서 또 조립제법 써도 돼요. 1 이렇게 써도 되니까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얘가 어떻게 되냐면 x-1제곱에 x 더하기 2가 0이 되니까 여기가 b좌표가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2, 그쵸? 마이너스 2고 사실 그냥 여기 접선에다 집어넣으면 되겠지, 그치? 그럼 마이너스 1을 접선에다 대입을 하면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7이 된다라는 걸 알 수 있어 없어? 있다는 거지, 그치? 자, 그러면은 OB의 길이를 구하랬으니까 답은 얼마입니까? OB의 길이를 구하니까 루트 4 더하기 49가 되겠지, 그치? 그러니까 얼마야? 루트 53입니다. 이렇게 구할 수 있죠. 자, 그래서 정답 몇 번? 2번이다. 이렇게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알겠죠? 뭐 이렇게 풀면 되는 거지 뭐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야. 알겠지? 자, 22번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fx가 뭐냐면 fx가 x3제곱 빼기 4x제곱에 플러스 x 빼기 1이고, 지금 위의 점 1, 마이너스 3에서의 접선이 이 곡선과 다시 만나는 점을 p라고 할 때, 알겠죠? 그 p에서의 접선의 y절편을 구하라 라고 돼 있어. 그러니까 지금 말이 좀 어렵지만 지금 이런 거죠. 그림을 그려보면은 지금 이렇게 접선을 그렸고 여기가 지금 p입니다. 그쵸? 근데 그 p에서의 또 뭘 구하라? 접선을 또 구하라 라는 겁니다. 지금 어쨌든 간에 지금 이해 갔죠? 어떤 그림인지. 자, 그러면은 일단 당연히 이 접선을 먼저 구해야 되니까 미분을 좀 합시다. F'x는 3x제곱 빼기 8x 더하기 1이 되고 prime 1이 접선의 기울기죠. 그쵸? 그럼 3-8 더하기 1이니까 얘는 얼마야? 마이너스 4가 됩니다. 그쵸? 자, 그러면은 접선을 구하니까 y 더하기 3은 마이너스 4에 x 빼기 1 이렇게 되고 y는 빼기 4x, 자, 더하기 4에 빼기 3이니까 플러스 1이다 해서 이게 뭐야 지금? 접선이다 라는 걸 알 수 있지. 그치? 자, 그럼 우리가 지금 이 P점을 찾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곡선과 접선을 모아자 연립을 먼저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해야 되니까 연립합시다. x3제곱 빼기 4x제곱 플러스 x-1이 마이너스 4x 더하기 1이니까 요거를 넘겨버리면 X3제곱 빼기 4x제곱에 플러스 5x에 마이너스 2가 0이다 라는 걸 알 수 있어 없어? 있다는 거죠. 그쵸? 자, 그럼 조립제법을 다시 한번 쓰시면, 자, 조립제법 1 빼기 4, 5 마이너스 2고, 지금 얘가 이 점이 지금 1,마3이지. 그치? 그럼 얘가 1에서 중근을 가져요. 그쵸? 그럼 1을 넣으면 마3, 마3, 2, 2, 0 이렇게 되고, 또 한번 1을 넣으면 되니까 얘는 0이 됩니다. 그쵸? 그래서 얘는 x 더하기 1제곱이고 x 빼기 2는 0이니까 얘에서 뭘 갖는다? 접점을 갖는 거고, 얘가 뭐다? P의 점의 x값이지. 그치? 이렇게 생각하면 돼. 자, 그럼 P의 좌표는 어떻게 되냐면 얘가 2가 되고, 그치? 그럼 2를 어디다 넣어? 여기 접선에다 넣으면 되니까 마이너스 8 더하기 1이니까 얼마다? 마이너스 7이다 라는 걸 알 수 있어 없어? 있다는 거지. 그치? 자, 그럼 우리가 지금 뭐냐면 이 점에서의 접선을 또 구하는 거야. 이해갔니? 접선을 구하면 되는 거니까 당연히 f'2가 당연히 뭐다? 접선의 기울기겠지. 그치? 그러니까 당연히 여기다 또 넣으시면은 12 빼기 16 더하기 1이니까 얘는 얼마야? 당연히 마이너스 3이다 라는 걸 알 수 있어 없어? 있다는 거죠. 그쵸? 자, 그럼 y 더하기 7은 마이너스 3에 x 빼기 2가 되니까 y는 마이너스 3x 플러스 6에 빼기 7이잖아. 그치? 그러니까 마이너스 1이겠지. 그쵸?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럼 접선의 y절편을 구하랬으니까 답은 얼마야? y절편은 마이너스 1이지 않나 싶어. 알겠지? 자, 그래서 정답 얼마? 마이너스 1이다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알겠죠? 자, 지금 막 복잡해 보이지만 그냥 사실 별건 아닙니다. 알겠죠? 아까 문제보다 하나 또 추가된 거야, 그냥. 그러니까 아까 저건 b를 구하는 거잖아. 그치? 근데 그거에 b의 접선을 구한 거다. 이거 22번은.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21번과 22번의 차이를 좀 알면 좋겠습니다. 21번은 그냥 b를 구한 거고요. 22번은 그냥 여기다 그냥 접선 구한 거예요. 알겠죠? 뭐 대단한 건 하나도 없습니다. 알겠죠? 자, 이제 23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3번 재밌는 문제죠. 재밌는 문제니까 좀 한번 좀 체크를 한번 해보시고. 자, 다음 그림과 같이 곡선, 자, fx가 있어. 자, fx가 뭐다? x3제곱 빼기 5x 더하기 6이다 라고 돼 있고, 자, 여기서 이제 위의 점 P에서, 그치? P에서의 접선이 이 곡선과 다시 만나는 점을 Q라고 하자. 그러니까 그림을 좀 보시면 될 것 같아. 그치? 그리고 X축과 만나는 점을 R이라고 하자라고 돼 있습니다. 그쵸? 그때 PQ 대 PR을 구하라. 지금 문제는 PQ 대 PR을 구하라는 게 목적이지. 그치?
자, 그럼 먼저 일단 우리가 뭘 구해야겠어? 당연히 우선적으로 구해야 되는 건 접선을 먼저 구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을 해야 돼, 안 해야 돼? 해야 될 것 같아. 그치? 자, 그럼 여기 접선 위에 점이 지금 몇이야? 1,2가 되는 거지. 그치? 자, 그럼 일단 미분을 하자. 자, f'x를 구하면 얘가 3x제곱 빼기 5가 되니까 프라임의 1 값이 얼마다? 접선의 기울기니까 마이너스 2가 접선의 기울기야. 얘가 접선의 기울기죠. 당연하죠. 접선의 기울기가 되고요. 자, 그러면 우리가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면 되니까 y 빼기 2는 마이너스 2에 x 빼기 1이다 라는 걸 알 수 있으니까 얘는 y는 마이너스 2x 플러스 4라는 걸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고 얘가 보다 접선의 방정식이 되는 거지. 맞아? 자, 그럼 여기서 너무 간단한 건데 r은 우리가 뭐야? x 절편이야. 그치? 자, x절편은 내가 뭐라고 했어요? 방정식의 실근이야. 그치? 그러면 여기서 r의 좌표를 구하면 얘는 뭐야? 2,0이지. 그치? R은 2,0이야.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럼 우리가 먼저 선수를 친다. 뭔 소리야? 자, PR의 길이를 구합시다. 자, PR의 길이를 구하면 루트 두 점 사이 거리를 이용하면 되니까 얘는 1 더하기 4가 돼서 얼마야? 루트 5가 된다는 걸 여기서 알 수 있지. 그치? 자, 근데 우리가 지금 궁금한 건 누구냐면 이 Q라는 점이 궁금한 거니까 이 Q는 어떻게 하면 돼요? 지금 곡선과 접선을 연립하면 되겠지. 그치? 자, 그럼 연립을 합시다. x 3제곱 빼기 5x 더하기 6과 지금 마이너스 2x 더하기 4를 연립할 거야. 알겠지? 자, 그럼 이렇게 넘기면 되니까 x 3제곱 빼기 3x 플러스 2가 0이다 라는 걸 알 수 있고, 자, 조립제법을 좀 합시다. 자, 조립제법을 하면 1, 0 빼기 3, 2가 되고 얘가 1이겠지. 그치? 자, 그럼 얘가 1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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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면 돼요. 계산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럼 또 한 번 조립제법을 해서 1로 합시다. 그치? 지금 접점이 1,2이기 때문에 1,2이기 때문에 x 빼기 1제곱이 나온다 이거지. 알겠습니까? 자, 그러면 1, 1, 2, 2, 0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럼 얘는 x-1의 제곱이고 x 더하기 2가 0이다 라는 거 알 수 있으니까 이 점이 무슨 점? Q점의 x값이다 라고 볼 수 있어 없어? 있다는 거지. 따라서 Q의 좌표는 마이너스 2,가 나올 거고, 그치? 그럼 그 마이너스 2를 어디다 대입한다? 나는 곡선보다는 직선에다 대입하는 게 더 효율적이지. 그치? 얼마다? 8이 된다 라는 걸 알 수 있죠. 맞아? 자, 그럼 Q점의 좌표 구했습니다. 자, Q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2,8이었어. 맞아? 그럼 우리가 이렇게 해서 뭘 구할 수 있어? PQ의 길이 구할 수 있지. 그치? 여기다 쓸게요. 그럼 PQ의 길이를 구하면 루트 이렇게 되고, 자, 구하시면 되니까 얘는 9에다가 얼마야? 8에서 2 빼니까 5, 25가 되지. 그치? 그럼 25에다 9 더하면 얼마입니까? 얘는? 25에다 9 더하면, 잠깐만, 맞냐? 25. 아, 죄송해요. 8에서 2 뺐는데 왜 5지? <laughs> 자, 미쳤나봐. 8에서 2 빼니까 얼마야? 6, 36이지, 그치? 그럼 36 더하기 9니까 얘는 45가 되는 거고, 그치? 얘는 3루트 5가 되는 걸 알 수 있어, 없어? 있다는 거지. 그럼 PQ가 지금 3루트 5고요. 그 다음에 PR이 지금 루트 5가 됐으니까 얘가 이렇게 약분되니까 얼마다? 3대 1이다 라는 걸 알 수 있겠지. 그치? 그럼 정답 얼마? 2번이다. 이렇게 체크할 수 있습니다. 알겠죠? 그냥 대단한 문제는 아닌데 조금 생각을 해보면은 그나마 좀 의미는 좋아요. 알겠죠? 특히 애들 이런 것도 좀 쫄잖아. 그치? 쫄지 마시고 그냥 하면 됩니다. 알겠죠? 자, 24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4번 보시면은 좀 난이도가 높다고 돼 있는데 한번 볼게. 3차함수 fx가, 자, fx가 지금 x 더하기 2, kx 더하기 1이다 라는 곡선인데, 자, 위에 점 A가 있습니다. A에서의 접선을 L이라 하자라고 돼 있어. 자, 근데 A를 지나고 L의 수직인 직선이 fx와 한 점에서 만난다. 자, fx와 한 점에서 만나도록 하는 정수 K의 최소값 구하라 라고 돼 있어. 그치? 그럼 일단은 여기서 지금 뭔 얘기냐면 3차가 있어요. 근데 여기서 지금 마이너스 2,0이 있어. 그치? 이거의 접선을 L이라고 얘기를 한 거야, 지금. 그쵸? L. 이게 L입니다. 근데 A를 지나면서, 얘가 A잖아. 그치? A를 지나면서 L의 수직인 직선. 자, L의 수직인 직선이니까 요렇게 있지. 그치? 자, 수직인 직선이 있어요. 이 수직 직선이 있는데 얘가 무조건 한 점에서 만난대. 지금 이 얘기 아니야? 한 점에서 만납니다 라할 때 뭐 K의 최소값 구하라 라고 돼 있지. 그치? 자, 수직이면서야. 그쵸? 자, 그럼 일단 여기서 어떤 생각을 할 거냐면 저는 L의 직선을 구할 거야. 직선을 구하겠지. 그치? 자, 그러면은 미분하자. 자, f'x를 하면은, 자, 곱의 미분법이기 때문에 얘가 x 더하기 2에 kx 더하기 1 이렇게 되고, 플러스 x의 kx 더하기 1이 되고, 플러스 얘는 kx의 x 더하기 2가 될 거야 라는 거지. 맞아? 자, 그럼 f prime 마이너스 1을 넣으니까 얘가 0 되고 얘도 0 되니까 그냥 얼마야? 마이너스 2에 마이너스 2k 플러스 1 이렇게 되겠지. 그치? 자, 그럼 얘는 당연히 어떻게 돼? 4k 빼기 2가 된다라는 걸 알 수 있다 없다? 있다는 거지. 그치? 자, 그러면 이거에 지금 L의 접선의 기울기, 얘가 지금 접선의 기울기야. 맞아?
접선의 기울기인데 지금 우리가 이 파란색 선을 그냥 뭐라 하냐면 얘를 그냥 M이라 합시다. 알겠죠? 그럼 우리가 M의 기울기를 알 수 있겠지. 그치? M의 기울기는 얼마야? 4k 빼기 2분의 마이너스 1이다 라고 이렇게 볼 수 있어 없어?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은 자, 지금 이 M의 방정식을 또 구할 수 있어 없어? 있다는 거죠. 그쵸? 그쵸? 자, 그럼 M의 방정식을 구해야 돼. 자, 그러면은 얘가 y는 어떻게 됩니까? 4k 빼기 2분의 마이너스 1에 x 더하기 2다 라고 이렇게 볼 수 있어 없어? 있다는 거죠. 알겠습니까? 자, 그러면은 지금 어떤 거냐면 F와 파란색 선이 지금 한 점에서 만난다고 했으니까 교점이 몇 개라는 거야, 여기서? 아, 교점이 한 개라는 걸 알 수 있다라는 거지. 그치? 즉, 어떻게 할 거냐면 지금 x의 x 더하기 2에 kx 더하기 1과 그 다음에 마이너스 4k 빼기 2분의 1에 x 더하기 2를 이 연립한 것이 교점이 한 개야. 교점이 한 개라는 것은 실근을 뭘 갖는 거야? 한 개를 갖는 거니. 그치? 거니까 이런 생각을 좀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연립을 해봤어요. 그럼 x의 x 더하기 2에 kx 더하기 1 플러스 4k 빼기 2분의 1에 x 더하기 2가 얼마다? 0이니까 x 더하기 2로 묶어내면 얘는 kx 제곱에 플러스 x 플러스 4k 빼기 2분의 1이 0이 되니까 몇 차야? 지금 그거죠. 3차죠. 그쵸? 자, 그러면 여기서 지금 얘가 실근이 하나가 나왔어. 자, 그럼 얘가 지금 뭐가 돼야 된다는 걸 알아야 돼요? 허근이 나와야 된다는 걸 알아야 돼. 그치? 그러니까 서로 다른 두 허근이 나올 거니까 2차기 때문에 판별식은 무조건 음수다라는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거지. 알겠지? 그럼 얘는 이제 판별식을 쓰면 어떻게 됩니까? b제곱 빼기 4ac니까. 그치? 4k 빼기 2분의 4k가 되는 거니. 그치? 얘를 또 약분하면 어떻게 돼요? 1 마이너스 2k 빼기 1분의 2k가 됩니다. 그쵸? 그럼 통분을 하면 되니까 통분을 하면은 2k-1분의 2k 빼기 1 빼기 2k가 돼서 얘랑 얘랑 없어지니까 지금 우리가 판별식을 딱 써보니까 어떻게 되는 거야? 2k-1분의 마이너스 1이고 얘가 음수다라는 걸 알 수 있지. 그치? 자, 그럼 얘가 음수라는 것은 다시 말하면 얘가 뭐가 돼? 양수여야 되니까. 알겠습니까? 2k 빼기 1이 양수여야 하니까 k는 2분의 1보다 크다라는 걸 알 수 있지. 그치? 자, 그러면 정수 k의 최소값이니까 얼마야?
0이겠죠. 그죠? 그러니까 최소값은 얼마다? 0이다라고 이렇게 볼 수, 아, 0 맞아요? 뭔 소리 하는 거야? 2분의 1보다 크지, 그치? 그러니까 1이다라는 걸 알 수 있다는 거지. 그치? 그러니까 정답은 얼마? 1입니다. 이렇게 구현할 수 있어. 자, 조금 난이도가 조금 높아 보이지만 생각하는 흐름을 좀 이해를 하셔야 돼. 알겠지? 생각하는 흐름을 이해하셔야 되는데, 먼저 첫 번째는 그냥, 응? 접선을 L이라고 했으니까 그냥 우리가 접선을 구한 거지. 알겠습니까? 그리고 직선에 대해 수직이니까 당연히 뭐야? 수직인 접선의 방정식. 우리가 유형 4번에서 했던 그 개념을 섞은 거야. 알겠지? 자, 그거를 또 뭐 한 거야? 지금 우리가 배운 유형 5번이죠. 그쵸? Fx와 한 점에서 만난다 했으니까 여기서 교점이 한 개이고 당연히 실근이 한 개다라는 것을 알아서 이렇게 짝짝짝 풀면 된다라는 거 잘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유형 5번까지 개념을 다 끝냈고, 자, 이어서 유형 6번 문제 풀도록 하겠습니다.